자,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구일 오늘 금요일이죠. 자, 요거는 저기 중기 단타도 뭐 가능하지만 약간 중기 입장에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디비하이텍입니다. DB하이텍. 살짝 한번 적어볼까요? DB하이텍. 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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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종목인데, 에, 자, 제가 이 갖고 온 이유는 지금 신고가를 에, 싹 뚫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 자, 여기서 여기까지 박스권 횡보장세인데 약간 세력들이 에, 여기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쫙 올리는 그런 형태죠. 눌러준 거 저점을 한번 꺼보니까 보여요? 뭐가 보이냐? 이 부분 파란 색깔로 해야 됩니다. 표시나게. 이 부분 하고 이 부분 딱 보이죠? 저점을 사만 구천육백삼십오 원을 세력들이 절대 안 깨고 어? 지지를 하고, 근데 파란색 동그라미 두 개 친데 보이죠? 그걸 지지하고 지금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딱 끄면은 여기가 칠만 사천삼백 원이 최고가입니다. 최고가. 오늘 잘하면 뚫을 것 같아요. 이런 종목은 어, 역사적 신고가로 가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면은 엄청난 상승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역사가 꽤 깊네요. 아, 역사 신고가가 칠만 육천백이십육 원이네요. 여하튼 뭐 요거는 전 신고가 칠만 사천삼백육십오 원. 요거는 뭐 머지않아 돌파가 예상이 됩니다. 돌파가. 그러니까 이, 이, 이 부분이죠. 자, 파란 거로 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쉽게 이렇게 돌파가 일어날 거고, 이렇게 눌러주고 뺐다가 다시 에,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 이 역사적 신고가 예, 칠만 얼마입니까? 칠만 육천백이십육 원. 요거도 뚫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파란색 동그라미 보이죠? 그리고 밑에 오비브이 지금 보이죠? 이걸 약간 장기적인 입장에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쭉 상승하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 향후 구만 원, 십만 원까지도 봐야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 요거는 단타 입장보다는 스윙 아니면은 중장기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DB하이텍 이건 딱 봐도 재무가 딱 좋은 거네요. 볼까요? 느낌이 팍 오는데, 어, 반도체 관련 장비 업체네요. 자, 운용사가 굉장히 많죠. 미래자산운용과 그 다음에 신영자산운용까지, 그 다음에 디비아이엔씨, 예, 그룹이네요. 디비생명 자사주가 이 점 삼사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십삼 점 십이 퍼센트, 바이가 사 점 공이죠. 자, 디비그룹의 주요 계열사인 동사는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설립되었으며 반도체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 웨이퍼 수탁 생산 및 판매를 담당하는 파운드리 사업과 디스플레이 구동 센서 아이씨 자사 제품을 설계 판매하는 브랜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부천과 상우 두 곳에 공장을 두고 있으며 해외 영업 위해 미국 법인과 대만, 일본, 중국 지사를 운영하고 있다. 요거는 뭐 중장기로 어, 접근하는 게 상당히 좋을 것이다. 아, 피엠아이씨 등 주요 파운드리 제품 매출이 전반적으로 확대되고 자체 브랜드인 오엘이디 구동칩이 시장에 진입해 매출액이 발전한 것이 호실적으로 영향을 미쳤고, 코로나십구에 따른 보복 소비 등으로 티비, 가전 판매가 급증하면서 관련 반도체 수요도 덩달아 늘어났고, 팔 인치 반도체 부족 현상이 내년까지 지속되면서 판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고객 수요에 대응하면서 생산 라인이 재배치나 병목 공정을 보완으로 통해 연내 월 십사만 장까지 생산 능력이 확대할 계획이다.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상당히 괜찮은 기업 같습니다. 아, 물론 뭐 단타로 짧게 묶고 나와도 괜찮을 거예요. 이거는 보니까 뭐 아마 보통 이게 보니까 상승률이 어 좀 무거운 기업치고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네요. 심하면 십 퍼센트까지.
음, 그 다음에 재무제표. 자, 전년 동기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 매출액도 십구 점 육 퍼센트 증가, 세전 계속 사업이익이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 예. 부채도 보니까, 에, 괜찮죠. 이 정도면은. 부채 비율이 삼백 퍼센트, 예전에는 이백 퍼센트였는데 그게 좀 상한선이 돼서 삼백 퍼센트 이하가 괜찮다 그렇게 얘기하죠. 재무적으로. 투자도 지금 굉장히 많이 하죠. 투자 활동의 현금흐름 마이너스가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뭐 돈도 많이 빌리긴 빌리, 빌리고 이렇게 하네 보니까 마이너스 삼백 오는 어디서 돈을 많이 빌린다 뭐 그런 의미죠. 현금 유입액, 지출, 지출 좀 더 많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나오는 거죠. 자, 기말 현금 자산 이것도 중요하죠. 자, 오백일, 예, 괜찮습니다. 자, 재무 비율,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죠. 삼십구 점 공, 공, 삼십구 퍼센트 여하튼 이 정도면 엄청 양호한 기업이라는 거죠. 유보율로 현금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삼백사십구 점 칠 퍼센트, 굉장히 좋다는 거죠. 예. 음, 비울게요. 자, 홈페이지, 홈페이지, 자, 홈페이지 들어왔습니다. DB하이텍 영어로 이제 해놨네요. 파운드리, 파운드리 서비스, 어, commerce, custom support, 뭐 고객 서비스죠. 제품, 어, 사업, 그런 디스플레이 솔루션. 자, DB하이텍은 이천팔 년 자체 기술력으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사업에 진출하여 사십 종의 이상의 드라이브 아이씨의 국내외 판넬 제조사에 공급해오고 있으며 시장의 높은 점유율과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예. DB하이텍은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설계 능력과 풍부한 양산 경험을 바탕으로 고품질 제품을 적기에 제공하여 고객 여러분께 최고의 제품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드리고 있다. 예, 괜찮네요. 디스플레이 솔루션, 파운드리, 음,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당장 뭐 단타를 해도 칠, 팔 퍼센트 짧으면 이, 삼 퍼센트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여기 고점 칠만 삼천구백 원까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어, 기준선을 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갈 일은 제가 볼 때 없을 것 같다. 올라갈 일만 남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저 개인적으로. 예. 저 매도 총잔량이 훨씬 많죠. 위에도 이 쌓아놓은 매물이 훨씬 많기 때문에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이 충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